저희 집에 반려견이 있습니다. 사랑이라고 하는 개가 있는데, 제가 자동차를 타고 이제 집으로 가면 벌써 내 차 소리가 나면 우리 사랑이는 내가 오는 줄 알고 집 앞으로 달려옵니다. 그래서 문 앞에서 꼬리를 치면서 나를 기다려요. 다른 자동차들이 많이 지나가는데도 반응을 안 하다가 내 차 소리만 들으면 기가 막히게 알고 집 앞으로 나오는다는 거죠. 주인의 자동차 소리를 알고 기억하는 거예요. 오늘 우리들에게는 이 하나님의 소리, 또 하나님의 음성, 영적인 소리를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이 다 주어졌습니다. 이것은 바로 우리 인간에게만 주신, 바로 영적인 존재인 우리 사람에게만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사람들은 다 이 소리를 들을 수 없습니다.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깨닫는 것이 아닙니다. 영적으로 살아있고 영적으로 하나님의 사람이 된 하나님의 백성들만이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은혜를 얻었습니다. 하나님의 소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. 그저 세상에서 시끄러운 소리 속에 섞여 있는 그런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. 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오늘 우리가 예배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바로 하나님의 음성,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. 올 한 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 여러분의 귀에 하나님의 소리가 들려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. 이 메소포타미아 지방에서 흔히 홍수가 일어나는데 이 홍수를 히브리어로 마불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홍수가 나고 나면 그 땅에 모든 것을 다 흙이 덮어버려요. 진흙으로 쌓이는 것이죠. 엉망이 되는 겁니다. 여러분, 홍수 때에 좌정하셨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? 홍수로 쓸려간 이 세상 질서도 잃어버리고 엉망이 되고 모든 것이 다 혼돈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이 이 땅에 찾아오시는 순간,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순간 다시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고 다시 하나님의 창조하신 아름다운 모습으로 바뀌어질 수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. 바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좌정하셔야 됩니다. 이 땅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야 되고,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손길이 임해야 되고, 이 땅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.
여러분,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살려주시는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복된 성도들이 되셔서 정말 시끄러운 세상, 요란한 세상, 복잡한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나옴으로 온전한 예배자가 되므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성도로 승리하는 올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